<laughs> 얘가 좀 답답해. 디지 디지 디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지금 괜찮아. 아니, 여기 차가 채워져 있으니까 우리 좀 조심. 언니, 그거 나. 아이고, 그렇게 점프하면 발 부러져. 아이고, 내가 말했지. 그거 차 있으니까 사람 있을 거라고.
차 어디?
차 아까 있었잖아, 저 앞에. 저거 차잖아. 언니, 그거 가면 창문에서 보여. 2층으로 가서 우리 좀 써볼까? 2층 가서 저격을 할까?
오케이. 저격. 저쪽, 저쪽. 뭐야, 내 소린가?
수류탄 소리가 들리지 않았나, 방금? 우리 옆집에 있는 것 같으니까 옆집을 좀 조심할까?
옆집? 옆집으로 어떻게 가지?
어, 우리 바로 앞집. 들어가게?
가야 죽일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, 가서 죽일 수 있으면 가볼래?
가자. 아닌가?
2층에 있는 것 같아.
보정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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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1층으로 내려갈까, 우리? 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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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어? 어?
언니, 언니! 언니, 벡터! 언니. <laughs> 아니야, 그럴 수 있어. 아니야? 안 돼. 베린이라서 그럴 수 있다 생각해. 그러니까 나 제 베린이 상대도 베린이었어, 근데. 상대도 내려온데 몰라. <laughs> 개웃긴 게 상대도 몰라. <laughs> 상대도 언니가 오는지 몰라. <laughs> 언니 괜찮아?
배그 접을까?
많이 놀랐어?
배그 어떻게 생각해? 접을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
안 돼, 언니가 그걸 보고 쏘려고 줌을 킨 것도 잘한 거야.
<laughs>